네, 안녕하세요. 바둑닥터입니다. 자, 오늘은 또 한 큐에서 구단으로 한번 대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분은 일본 구단 대국자분이고요. 자, 일단 제가 흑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초읽기는 15초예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135 포석을 한번 좀 둘 수 있다라고 하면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를 걸쳤는데 요즘에 이게 많이 좀 유행을 하더라고요. 자, 여길 둬가지고 날일자를 가보고요. 많이 두어지는 그런 진행이죠. 일단 여기나 뭐 이렇게 세 칸 두는 것도 있고, 어이, 상대분이 자, 다 듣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걸 눈목자를 가가지고 일단은 포석을 야무지게 짜고 계신데, 야, 뭐 이게 정해진 지금 패턴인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AI만 아니면 됩니다. 자, 상대분 제가 확인했을 때 전적이 짧은 뭐 한 50수 안에 끝난 바둑이 많으면 좀 불안하긴 한데, 뭐 사실 알 수가 없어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알 방법은 없습니다. 자, 이쪽을 둬가지고 3단 젖힘 흥미롭네요. 일단은 이렇게 벌려놓고, 자, 막는 것까지 둬서 이거는 젖혀서 가겠다는 얘긴데 모르겠습니다. 끊어가지고 그대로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런 전법이 좀 제가 어디서 봤던 것 같긴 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 모르니까. 여길 두면 끊고 나가는 게 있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 뭐 저도 이렇게 두면 되거든요.
하나, 둘,
자, 일단 이걸 밀면은 뛰고, 옛날 같으면 깜짝 놀랐을 수인데 이 젖히는 걸 제가 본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어디선가. 늘고, 그쵸? 그 다음에 그냥 기어 넘어가는 걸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하나, 둘,
자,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모양을 따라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모양 따라서 살려주고 그냥, 자, 또 뛰고. 15초라서 이제는 뭐 술깨할 시간 같은 거는 존재하지 않아요. 자, 일단은 여기를 둬서 이거는 뭐 살았다고 인정을 해줘야 되겠고, 일단 하나 막아야겠네요.
하나,
그러면 여기 하나 늘어놓고 일단 길게 한번 가보도록 하죠. 호구가 일단 기분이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늘어놓네요. 자, 그럼 저도 손을 빼고 자유롭게 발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와 끊는 게 있긴 한데 일단 좌변이 너무 커서, 이걸 밀고 싸우네. 야, 진짜 이거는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강력한 수인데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쓸까? 일단 하나를 때리긴 했는데 때린 게 좋은 게 있나 모르겠다. 아, 이거 좀 고민되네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최강으로 가보자. 이거 뭐야. 또 그냥 뒀어. 그러면은 저도 늘어가지고 대응을 해주고요.
하나,
야, 이거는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아닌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모르겠다. 일단 자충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굉장한 자충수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보이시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일단 이거 밀면은 손해는 없을 것 같고, 이것도 하나 두고 여기도 하나 밀고, 다음에 여기 기회만 있다면 여기를 한 번만 싹 붙이면 정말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하나, 둘, 셋,
자, 근데 이거는 뭐 제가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여기 끊는 게 좀 있다 뭐 이런 뜻이네요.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고민되네. 아, 진짜 침착한 수입니다. 이 수는. 이 수는 조금 많이 침착했다. 그쵸?
하나,
자, 일단 이거는 뭐 날일자 한번 가고,
하나, 둘, 셋, 넷,
기회가 된다면 여기까지. 일단 이건 좀 튼튼하긴 하거든요. 아, 뭐 내 말 듣고 있네 이분. 아, 알고 있어 지금. 자, 이거는 기세입니다. 기세. 바둑은 또 구활이 기세죠. 그렇다면은 또 바꿔야 되나? 이걸 막상 버티면 어떻게 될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모르겠다. 버텨가 보도록 하죠. 바꿔치기를 하려는 의지는 굉장히 좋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상대분이. 뭐야. 그런 자리야? 아, 근데 좋은 수 같긴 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냉정하게. 모르겠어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둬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방법을 몰라서 그냥 빠꾸 했습니다.
자, 잘 두시네요. 일단. 자, 일단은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가 좋은 데가 맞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모르겠습니다. 어딜 둬야 되는지. 여기 막는 것도 좋은데, 자, 일단은 뭐 여기도 큰 자리이긴 하니까 뭐 충분히 존중받을 그런 수입니다.
하나, 둘, 셋,
넘어가고,
하나, 둘, 셋, 넷,
여기는 거길 그렇게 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급소 같아 보니까 한번 때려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굉장히 적극적인 수예요. 붙이겠다는 건데 먼저 때리면 되지 뭐. 먼저 때리면. 와, 이제 바꾸네. 자, 이거는 바꿔줘야 돼요. 지금은 두텁다라고 저는 느끼고 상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뭐 커 보이니까 하나 제껴놓고 늘던가 단수 치던가 할 텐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이만하면 뭐 둘만한 거 아닌가 모르겠네. 또 날카로운 수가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은 기세니까 여기는 한번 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모르겠다. 어떻게 되는 건지 감이 안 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이제 와서는.
하나, 둘, 셋, 넷.
야, 이거는 좀 꼬였나? 바둑이? 또? 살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 뭐 여기서부터 잘 찾아가면 되겠죠. 일단 이건 이어야 되고 요거는 하나 먹고 싶은 느낌이 좀 강하게 들죠. 이걸 왔을 때가 문제인데 잡으러 왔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많이 꼬이긴 했다. 이렇게 두려고 했던 게 아닌데 <laughs> 모르겠어요. 괜찮은 건지.
하나,
일단 이 타이밍에 요거를 하나 하고요. 이건 악수가 될 것 같진 않거든요.
하나, 둘,
일단 이거 하나만 하고 살아놓고. 근데 이거 싸게 막았다. 그래도 여기 뚫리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싸게 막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쩔 수 없네. 자, 뭐 끝내기로 가볼게요. 그냥 상대가 본인이 유리하다고 굳게 믿고 있는 것 같아서 끝내기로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여기도 크죠? 둘 데가 없네 벌써. <clears throat>
하나, 둘,
야, 이거는 뭐야, 승리선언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거를 두 점을 살리는 거를 좀 남겨놓겠다는 얘긴데요.
둘, 셋, 넷.
살려가라면 살려가라고 하죠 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하지만 상대도 많이 망가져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는 또 짭조름하네요. 좀 아프긴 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야, 그 정도로 괜찮아? 정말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 이거 하나 물어보고 여기도 한 개만 물어볼게요. 옆끝내기로 커서 그 다음 딱 막으면
하나,
일단 이것도 좋았다. 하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뭐 이겼습니다인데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아닌가? 제가 개가가 잘못되었나요? 일단 이게 옆끝내기 세 집은 좋게 넘을 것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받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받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받아야 되고요. 여기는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받아놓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자리가 크네요. 여기가 살짝 크고요. 왜냐하면 이쪽에 끝내기가 약간 있거든요. 요게 약간 좀 짭짤합니다. 여기를 하나 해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건 선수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놓도록 할게요. 여기를 선수하는 게 더 좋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이 조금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완전 선수는 아닌데 근데 한 수를 두는 게 되게 찝찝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지금 고민하죠, 상대가. 받기도 애매하고 안 받기도 애매해서 고민한 건데 실전처럼 받는 게 별로 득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다 선수라서. 자, 괜찮죠? 잘 됐습니다. 이 정도면은. 그 다음에 이제 젖혀 있는 게 꽤 큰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무래도 여기죠? 요게 좀 짭짤하고요. 여길 찌르는 게 선수가 안 되게 만들 수 있어서 받았죠? 이게 역셋. 여기가 그건 넘을 것 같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이 찌르는 거를 좀 선수로 줘야 되는 게 약간 아프긴 한데 그냥 둘게요. 요게 조금, 여기가 좀 큽니다. 이걸 두네? 의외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안 큰가? 여기도 커서 모르겠습니다. <laughs> 솔직히 얘기해서. 그러니까 여기가 좀 큰 자리여가지고 방금 아, 이 친구가 둔 데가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당해주지 뭐.
하나, 둘,
이런 게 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조심해야 됩니다. 다행히 수는 안 나는 것 같아요. 젖히면 미는 게 있어. 아, 이렇게 먹는 게 있네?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여기로 먹었으면 이거 먹혔는데.
하나,
자, 방금 좀 큰일 날 뻔했습니다. 막아놓는 게 득이 될까 안 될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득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26개 하고 반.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거는 하나 찔러 놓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모르겠는데? 뭐 이긴 건 많이 이긴 거 아닌가요, 지금? 미세한 것 같진 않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거기가 컸지. 하나 늘고 하나 따내고, 근데 뭐 미세한 것 같진 않으니까 그냥 네, 대충대충 보이는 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자, 여기도 끝내기가 되는 곳인가요? 이 자리가? 나중에 한 번을 안 받아도 되는 그런 자리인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모르겠습니다. 끝내기인지 아닌지. 공배 같기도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7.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상대는 집이 부족해요. 집이 던졌네요. 자, 좀 집 차이가 좀 났죠? 몇 집이 차이 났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초반에 135 포석을 가고, 야, 너무 당당하게 빨리 두니까 다 연구가 돼 있는 줄 알았어요. 요 막는 것도 요즘에 젖히는 게 원래 있는 수로 알고 있는데 제가 잘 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자, 이렇게 되고 여기에서 행마가 좀 많이 꼬였죠. 흑백이. 약간 좀 자충이라고 할까요? 그냥 차라리 이렇게 두면 어려울 텐데 안 건드려주면. 실전은 이게 젖히고 이걸 호구친다는 것 자체가 이걸 밀려가지고 사실 끊는 게 너무 해피 초이스라서 이걸 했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유리하다고 봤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때는. 바꿔치기가 됐고요. 자, 결과적으로 여기서 손을 빼고 근데 이쪽에 상대가 조금 위험했습니다. 이게 날카로워가지고 생각보다는 저는 그냥 대충 봤거든요. 이 정도로 그냥 둘 수 있다라고 봤는데 막상 이게 받기가 좀 어려웠어요. 이렇게 치고 나왔을 때 이게 한쪽이 다치다 보니까 쉽지 않았죠. 자, 이게 날카로웠습니다. 여기서 약간 좀 꼬였다라는 느낌이 진하게 들었거든요. 위험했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상대가 좀 잘 뒀다면, 뭔가 이런 식으로 뒀다면 상당히 위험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너무 뭐가 본인이 잘 됐다고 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집으로 가서는 흑이 좀 많이 유리한 그런 바둑이 됐고요. 나중에는 뭐 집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그런 바둑이었던 것 같습니다. 전혀 미세하지 않았어요. 자, 근데 이게 백이 잡을 수는 없었나 봐요. 네, 제가 좀 잘못 뒀다고 보긴 했는데 백이 어떻게 둬야 되죠? 많이 유리하네요, 이래도. 아, 그렇지. 이게 비상 상황에서 이렇게 둬도 살지 참. 네. 그러다 보니까 바둑이 뭐 나빴던 적은 없네요. 자, 오늘은 일본의 한큐 구단 대국자분하고 대국을 해봤는데, 자, 이 바둑 재밌었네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역시 집이 많으면 바둑은 재밌는 것 같아요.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